색연필? 색연필? 응, 색연필 마음에 들어, 수호야? 음. 여기다 해봐, 여기다, 여기다. 수호 그림 그리라고 엄마가 샀지. 우와! 우와! 멋지다. 오, 수호도 해봐. 오구 잘한다. 오구 잘한다. 오구 잘한다. 뭐야? 색연필? 응, 그림 그리는 거지? 이것도 해볼까? 자. 우와! 멋지다. 수호 해봐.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우와, 잘한다. 우리 수호 잘하네. 오, 다른 것도 해봐. 우와. <gasps> 어이구 잘해요. 색연필. 색연필. 먹지 말고. 응, 그림 그리는 거지? 여기다가 그림 그리는 거지? 쓱쓱쓱쓱쓱. 하트 그려요, 엄마가. 하트. 우와, 예쁘다. 엄마 하트 그렸지? 하트 어딨어, 수호야? 거기 있네. 수호도 해봐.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색연필. 다 쏟을 거야, 또? 아이고. 아이고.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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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아빠가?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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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한다. 색연필. 색연필. 응? 아빠가? 오구, 잘했다. 수호 이렇게 집어넣었어? 이야, 손가락에 느꼈네. 이렇게도 할까? 우와! 하나 더 해볼까? 이야! 우와, 수호 손가락이 길어졌네.
아이고 잘한다. 우와, 수호가 했다. 우와, 수호가 했다. 엄청 잘했네. 그렇게 집중해? 침 흘리면서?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응? 없네, 없네. 수호가 다 쏟았지? 아이고 잘하네. 수호 할 수 있어? 이렇게 수호 이렇게 요렇게. 왜 던지는데? 어메? 네 맘대로 안 돼서 던지냐? 수호야 이렇게 해봐. 던지지 말고. 아! 너 왜 던져? 김수호 던지는 거 아니지? 그림 그리는 거지. 던지는 거 아니고 먹는 것도 아니고. 응, 집어넣어봐. 쏙 쏙. 에헤이. 응? 없네. 없네. 없어. 없어. 우와! 수호가 넣었다. 수호가 집어넣었다. 아이. 아이. 뭐야? 여기 그림 그려야지.
<laughs> 어떡하려고? 어떡하려고? 여기다 해야지, 수아, 여기다. 바닥에. 누구 주려고? 엄미? 아.